최고급 차량의 끝판왕 롤스로이스. 벤틀리, 마이바흐까지 완세트로 묶어서 세계 3대 명차라고 부릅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위에 있는 게 바로 이 롤스로이스죠. 말 그대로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초호화, 럭셔리카의 최정상이에요. 호화스럽다라는 가치로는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보통 깡통이 4, 5억 정도 하고요. 옵션 들어가면 6, 7억 정도 갑니다. 보통 60개월 리스로 많이 끈다고 하는데, 유지비로 달에 천0은 나간대요. 수행 기사님 월급 빼고 플래그십 모델인 팬트은 보통 9억 이상 보는데, 이것도 그냥 무난하게나 뽑았을 때 얘기고 옵션을 멋대로 추가하고 갈아치 보면 차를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만들 수 있어요. 마개조를 하다 보면 돈을 그냥 들이붓게 되는데 이렇게 만든 것 중에 156억짜리 차까지 나와 있습니다. 최근까지 세계에서 제일 비싼 차였어요. 수도권 내 4억짜리 아파트 39채를 살수 있는 돈입니다. 차를 수십 조각으로 도륙을 내서 팔아도 저는 한 조각도 못 사요. 탁승도 배로 하냐 비행기로 하냐 옵션이 있는데 빨리 받는 거는 2천만원까지 나갑니다. 택배비만 아반데한대 값이요. 각부들의 변태 같은 소비 성향을 극한까지 그 구현시키는 이 놀라운 가치 던지랄에 상한선이 없다는 이 강점이 있는 분들의 성감대를 자극하고 있어요. 차도 아무한테나 팔지도 않아. 사람의 급을 나누고 가려서 팝니다. 전 세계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자 오르지 못할 나무예요. 벤츠까지는 결혼도 집도 포기하고 악바리로 살다 보면 어떻게 한 번은 무리해서라도 끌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볼스로이스는 이번 생에 모든 기운을 걸어도 사이즈가 안 나오죠. 언감생신 그림의 떡이자 여우의 심포도입니다. 차라리 이번 생은 출가해서 불공을 좀 쌓아보고 다음 생을 노려보는 게 현실적인 전략이겠죠. <목소리> 운전석이랑 조수석 뒷좌석 중에서 제일 많이 앉는 자리가 어딜까요? 당연히 운전석이겠죠 그래서 대체로 운전석이 제일 좋아요 기능도 운전석에 몰빵되어 있고요 근데 롤스로이스는 반대야 뒷좌석이 제일 좋아 왜겠어요? 회장님께서 앉으실 상석이잖아 롤스로이스 오너는 운전석에 앉지 않아요 거기는 기사님들 자리라고 수행기사가 따로 있다는 가정화에 설계된 차량 이를 쇼퍼 드리븐이라고 합니다 물론 혼자 끄는 모델도 없는 거는 아닌데 진짜 롤스로이스 오너는 기사가 따로 있죠 롤스로이스는 자율주행 기술에도 관심이 없다고 밝혔어요 자기들 고객은. 뭐, 딴게 필요 없으니까. 이미 기사 정도는 다 가지고 있는 양반들이라 이거지. 뒷좌석은 회장님 자리라 엄청나게 넓어요. 최상위 모델의 팬텀 같은 경우는 다리를 쫙 뻗어도 앞에 발꼬락이 안 닿아요. 그리고 앞좌석이랑 뒷좌석 사이에 벽을 세울 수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창문이 뽀얘지면서 안 보여요. 운전기사가 회장님을 못 보는 거지. 원래 코딱지 후비기의 절묘한 환경이야. 주변에 암막커튼까지 치면 외부랑 완전히 차단된 사적인 공간이 생겨요. 높으신 분들이 사생활 노출을 꺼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외부랑 벽을 세우는 걸 좋아하거든요. 뭐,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엠밀한 정치 공작적인담소를 나눌 수도 있고 깜깜한 낮잠 때리기에도 분위기가 죽여줍니다. 그리고 안전 설계도 뒷좌석에 집중되어 있어요. 사고가 나도 회장님만큼은 살려내겠다는 거죠. 신기하죠? 그리고 비싼 차들의 문짝을 열 때부터 요란하거든요. 경거망동하고 오만 방자기가 그지없습니다. 동네방네 자랑지를 떨면서 오더의 관전기를 해소시키고 수액을 방출해요. 반면에 롤스로이스의 문짝은 개념이 정반대입니다. 나를 좀 가려주세요가 컨셉이에요. 뒷문 경첩이 뒤쪽에 달려있어요. 일반적인 세단이랑은 반대로 열립니다. 이런 문짝을 코치도어라고 하는데 삼면에 벽이 생겨 공간이 폐쇄되거든요. 회장님께서 하차하실 적에 날라오는 계란이라든가 카메라 셔터, 총알, 뭐 수리건 같은 투자체로부터 회장님을 보호하기가 더 수월합니다. 말 그대로 의전용, 경호용 차량이에요. 날갯짓 팔딱거리는 슈퍼카들에 비하면 시각적인 임팩트는 확실히 얌전하지만 그 중후한 멋과 품격이 또 롤스로이스거든요. 오너들 성향 자체가 좀 영하고 날뛰가 난다기보다는 나이대도 좀 있고 조신한 부자들이라고 해요. 자, 럭셔리 세단의 정상입니다. 호화스러움에 모든 걸 쏟아부었어요. 최첨단 기술에는 투자하지 않냐는 질문에 곧단짓거리. 팔판 제떨이 나도 고급지게 만들겠다. 우리는 기술 진보를 목적으로 하는 회사가 아니고 고급스러움을 뽐내는 그런 회사다. 요딴식으로 대답을 해요. 아주 그냥 도도해. 폭탄가 너무 높아. 해시계로도 쓰이겠어 품격에 대한 철학이 참 확고하죠. 자이 품격은 어디서 나올까요? 권위에서 나옵니다. 권위는 덩치에서 나오죠. 압도적으로 크고 두껍고 무거워요. 권위를 느끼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화면으로 보면 실감이 잘안 되죠. 7세대 팬텀이 길이만 6m가 넘어요. 미니버스인 카운티랑맞 먹습니다. 무게도 2.5톤 트럭보다 좀더 무겁고요. 전고도 높아가지고 세단인데 키가... SUV만 해요. 이 중후한 덩치에서 권위와 품격이 나오는 거지. 악셀레이터를 밟을 때도 무게와 힘을 동시에 느끼면서 부드럽게 밀고 나간다고 해요. 물론 그만큼 연비는 쓰레기예요. 먹어치우는 기름값도 어마어마하지만 주유소로 수시로 출퇴근하는 게 일이랍니다. 근데 있으신 분들한테 이런 게 대수요. 기름이야 기사님들이 알아서 채워주시는 거고. 다음으로 이 호화로움이라는 건 디테일도 중요하거든요. 팬텀의 경우 내장재로 황소 가죽을 쓰는데 스칸디나비아 반도 같은 쌀쌀한 데서 기른 애들이라 모기 물린 자국도 없이 가죽이 깨끗합니다. 이렇게 귀한 황소가 1 8 마리나 들어가요. 고작이 한데 재질이 싹다 비싸고 좋은 거예요. 옵션에 따라 천차만별이긴 하겠지만 대충 발바닥에 까는 매트가 여러분들이 큰맘 먹고 산 메이커 롱패딩보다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렁크 아니 웬만한 침대보다 보드랍고 아늑하다고. 회장님들 비 맞지 마시라고 문짝에 우산도 적재되어 있어요. 근데 이 우산 얼만지 아세요? 기본이 100만원 이상이야. 옵션 주면 평균 250이나. 아니 무슨 우산에 옵션이 있어. 이 우산을 뽑을 때그 느낌이 그 전설의 건 뽑을 때보다 웅장할 것 같아. 근데 우산 쓰고 그대로 꽂으면 안에서 곰팡이 필거 아니야. 회장님한테 꼭꼽한 우산 씌우면 안 되잖아. 그래서 안에 있는 건조장치가 우산을 말려준대요 별게 다 있어요 진짜 그리고 천상의 밤하늘도 깔수 있다? 내 생일 별자리도 새길 수 있고 중간중간에 별똥별도 떨어져요 달리는 차 안에서 떨어지는 별이라 앞에서도 말했지만 옵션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있을까 싶으면 다 있어요 없는 것도 기술적으로만 가능하면 다 만들어져 차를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바꿀 수 있어 이거를 비스포크라고 하는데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나무를 뽑아서 내장대를 만들어달라고 해도 다 해주고 죽은 강아지 얼굴을 시트에 새겨달라고 해도 해줘요 돈만 있으면 다 되는 세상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의 까다로운 덕질과 변태적인 취향을 다 구현시켜줍니다. 이쯤에서 존 레논서를 빼먹을 수가 없는데 비틀즈의 멤버이자 전설적인 싱어송라이터죠. Love, Love 이 노래 원작자입니다. 그 종은 변경사항이 7페이지나 됐어요. 차를 완전히 그냥 처음부터 다시 만드는 거지. 뒷좌석 대신에 침대를 집어넣고 TV에 전화까지 설치했답니다. 레코드 플레이어도 들어가 있었는데 바늘이 흔들리면 음악이 제대로 안 나오니까 차량 흔들리지 말라고 서스펜션도 특수 제작했대요. 마이크에 대고 말하면 밖으로 소리도 나가고 그랬다고. 진짜 대단한 차였습니다. 자. 무조건 비싸게 판다고 고급이 되는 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고급이라고 인식할 뭔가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롤스로이스가 한 가지 전략을 세우는데요. 바로 고객의 신분을 구별하는 거였어요. 차를 아무한테나 안 파는 거지. 급이 되는 사람한테만 팔아요. 요새 거리에 벤츠가 엄청 많아졌죠? 제가 월세 37만 원짜리 원룸에 사는데 여기 지하 주차장에도 벤츠가 천지 삐까리입니다 예전처럼 그렇게까지 대단한 차는 느낌이 안 살아요. 만약에 롤스로이스도 아무나 타고 다닌다? 전대상 꼬라박은 카푸어들까지 타고 다닌다? 이게 진짜 고급 차라는 느낌이 들까요? 높으신 분들이 걸 타고 싶을 카푸어랑 동급으로 묶이면서 그래서 롤스로이스는 아무나 탈수 없어야 했습니다. 때문에 1년 이내에 현금화할 수 있는 유동자산이 대충 300억 이상인 사람한테만 팔았어요. 돈만 많다고 살수 있는 게 아니고 사회적 지위까지 심사를 받습니다. 요즘에는 이런 조건들이 많이 완화됐다고 하는데 유명한 일화로 딴따라한테는 안 판다면서 엘비스 프레슬리한테는 판매를 거부했어요. 근데 이상하다. 존 레논도 가수 아닌가? 영국회사라서 영국 가수한테만 우대하는 건가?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도 사상장군 시절에 판매를 거절당했어요. 야 이거 사상장군이 사회적 지위가 안 되는 거면 누가 살 수 있는 거지? 드래곤볼 세계관인가? 칠성장군은 돼야 되는 건가? 새거 사는 게 워낙에 어렵다 보니까 옛날에 중고차 값이 더 나갔대요. 아직까지도 특정 모델들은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재테크 상품으로 쓴답니다. 요새는 좀 개방적으로 바뀌는 추세긴 한데 원래는 매장도 아무나 못 들어갔어요. 사지도 못오는 것들이 괜히 손때나 묻히지 말라 알거지. 확실히 신분의 벽을 세우는 느낌이 있었어요. 사실 이런 스토리텔링이 다 마케팅이 되거든요. 이거를 사는 부자들은 우쭐할 수 있게 해주고 못 사는 사람들은 우러러보게 만드는 거지. 신분의 벽을 사이에 두고 양쪽에서 느끼는 감정을 적 활용하면서 사람들한테 환상을 파는데 성공한 겁니다 물론 차량의 품질이 받쳐 주니까 그리고 롤스로이스의 백미는 정숙성이죠 너무 조용해서 와이퍼 끄는 소리도 안 들린대요 거의 빗물이 아니라 기름 닦는 수준이래 시속 200으로 달려도 손목시계의 시침 소리가 들린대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좀 과장 아닌가 모델명도 보면 팬텀 보스트 레이스 막 이래요 하나같이 유령을 뜻합니다 조용하다고 해서 볼 수는 있지만 만질 수 없어서 유령이란 얘기도 있는데 솔직히 몇년 전까지만 해도 도로 위에서 구경도 못하는 차였어요 아마 요새는 국내 판매량도 늘고 있는 추세고 유튜브에 시승기도 줄르륵 올라오니까 친숙해 보이는 거지. 승차감도 그렇게 조신하답니다. 뭐물 위를 떠댕기는 그런 느낌이라서 눈 감고 타면 차는 생각도 안 든다고 하던데 이게 뭐 과장인지 아닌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알 방법이 있나? 그아타니까 그런 줄 아는 거지 모든 명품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디테일과 장인정신이죠 차체 측면에 줄이 길게 그어져 있는데 이게 옵션으로 돈 천만원 한대요. 모닝 한 대가 줄 긋는 데 들어가는 거지. 이게 비싼 이유가 기계가 아니고 사람이 그리거든. 차한 대분 긋는데 몇 시간이 든대요 이게 되는 장인이 전세계에서 이분 하나예요. 그럼 이분은 퇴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장인 정신 스토리텔링을 높으신 분들이 좋아해 자기를 남들이랑 차별화시켜주거든. 그리고 롤스로이스에는 두 개의 상징물이 있어요. 그릴 그리고 엠블럼. 그릴은 판테온 신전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로마 건축물이라니까 괜히 뭐 아는 것도 없으면서 공풍스로 보이고 인문학적인 사연이 있어 보이죠. 원래 마케팅이란 게다 그런 거예요. 없는 말 지원해서 있어 배는 물건 만드는 거. 그래도 장인 정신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이런 마케팅이 공감을 사는 거고. 이 엠블럼은 환희의 여신상이라고 불러요. 이거 하나 얼만줄 아세요? 한4,500 한답니다 아 어떻게 이 가격이 나오지? 거대 심해생물이 드물게 수면 위에 올라와서 그거를 잡아다가 요로결석을 적출해서 세공을 해가지고 만든 건가? 계속 보고 있으니까 이 순결했던 경제관념이 마구 더럽펴지는 기분이에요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뽑아가는 인간도 많아가지고 도난 시도가 감지되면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롤스로이스에 대한 잡다한 이야기들이었고요 지금까지 지식한입의 한입만이었습니다